그때 말이지. 아버지가 갈색 월급 봉투 들고 들어오시던 날이면 집안 공기가 달라졌었지. 평소 같으면 말 한마디 없이 밥 숟가락 드시고는 그냥 누워버리시던 분이었는데 그날만큼은 봉투를 식탁 위에 올려두고 앉으시더라고. 엄마는 그 봉투를 두 손으로 꼭 쥐고 안경을 고쳐 쓰며 펼쳐보셨지. 나는 옆에서 숨죽이고 그 장면만 바라봤다 아이가. 어린 마음에도 뭔가 큰일이 벌어지는 것 같은 긴장감이 있었거든. 근데 그날은 또 다른 선물이 따라왔지 뭐야. 아버지가 시장에서 통닭을 사오신 거라. 기름종이에 노랗게 스며든 기름 자국, 꺼내는 순간 집안 가득 퍼지던 고소한 냄새. 우린 그 통닭을 가운데 두고 빙 둘러 앉았다. 아버지는 말 한마디 없이 닭다리 하나 툭 떼어 내 손에 쥐어주시고 나는 그걸 들고 씩 웃으면서 우물우물 씹어 먹었지. 아이고, 그 맛이 참말로 눈물이 날 만큼 고소했었다. 지금도 내 기억 속에는 늘 같이 떠오른다. 갈색 봉투, 그리고 노란 통닭, 그 두 색깔이 내 어린 시절의 가장 선명한 풍경이지. 사람들이 흔히 첫 월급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. 근데 내한테는 그보다 더 선명한 봉투 하나가 있다 아이가. 군대 가기 전이었지. 한여름 내내 땀 뻘뻘 흘리며 모은 알바비. 그땐 카페 알바도 편의점 알바도 없었거든. 나는 공사판에서 벽돌 나르고 시멘트 자루 지고 손바닥에 굳은 살이 베이도록 일했었다. 그렇게 모은 돈을 작은 봉투에 담아 집에 들어갔는데 내 손은 얇은 봉투였는데 마음은 이상하게 무겁더라고. 그걸 아버지께 내밀며 아버지, 이거 제가 번 겁니다. 군대 가기 전에 드리고 싶어서요. 아버지는 잠깐 아무 말도 안 하시더니 담배만 꺼내 피우셨지. 엄마는 눈시울이 금방 붉어지셨고 네 군대 가서 고생하는데 이런 걸 무슨 하면서도 그 봉투를 서랍 속에 꼭 넣어두셨더라고. 그날 밤 참 묘했지. 어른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내가 집을 떠나는 대신 그 봉투 하나가 나 대신 부모님 곁에 남는 것 같더라고. 군대 전역하고 세상에 나오니까 세상이 나를 반기질 않더라. 하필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나라가 휘청였지. 회사들 문 닫고 사람들 줄줄이 잘려나가고 나는 취직은커녕 발 디딜 틈도 없었다. 그래서 막노동판을 전전했지 뭐. 아침마다 삽 들고 시멘트 퍼나르고 하루 종일 땀으로 옷이 젖었지. 손바닥엔 굳은 살이 터져서 피가 배어나왔는데도 통장에 꽂히는 돈은 별거 없었다. 그래도 그걸로 집에 쌀 사고 가족이 밥을 먹을 수 있었으니 그게 다행이었지. 겨우겨우 한 직장을 구했을 때는 꿈에 부풀었었지. 이제 나도 어엿한 회사원이다 싶어서 말이다. 근데 현실은 달랐지. 요즘처럼 칼퇴근 그림의 떡이었다. 매일같이 새벽까지 야근해 상사 눈치에 끝없는 보고서. 집에 오면 파김치가 돼 쓰러졌지 뭐. 그런데도 급여는 참 작았다. 월급날이 되어도 봉투는 늘 얇았거든. 한밤중 불 꺼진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혼자 중얼거렸지. 내가 이러려고 공부하고 군대 다녀왔나? 결혼하고 아이가 태어나면서 진짜 가장이 됐다는 걸 실감했지. 매달 봉투를 받긴 했는데 늘 빠듯했어. 밤늦게 집에 들어가면 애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 불 꺼진 방에서 고르게 자는 숨소리를 들으면 괜히 미안한 마음만 들더라고. 아빠가 같이 놀아주지도 못하고 늘 늦어서 미안하다 이런 생각. 부엌 쪽 불빛 켜진 데 가보면 아내가 멍하니 앉아 있었다. 하루 종일 아이들 보느라 지쳐서 눈빛조차 힘이 없더라고. 손은 젖병이랑 빨래 만지고 있는데 그 모습이 꼭 나 대신 세상을 다 짊어진 사람 같았지. 나는 괜히 머쓱해서 조용히 옆에 앉았다가 수고했다, 미안하다 그 말밖에 못했었다. 그때의 월급 봉투는 돈이 아니라 빚진 마음이었지 뭐. 내 손에 쥔 게 돈인지 미안함인지 헷갈릴 정도였다 아이가. 세월 참 빠르지. 밤마다 자는 얼굴만 보던 아이들이 어느덧 대학을 가더라고. 어느 날은 아들이 알바 첫 월급을 받았다면서 아빠, 오늘은 제가 사는 날이에요. 이러는 거야. 그 순간 가슴이 뭉클했지. 식당에 앉아 어색하게 메뉴판을 뒤적이던 녀석, 서툰 손으로 고기를 구워주면서 우리 얼굴을 자꾸 살피더라고. 괜찮나, 맛있나, 아빠 힘들었죠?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다. 나는 괜히 웃으면서 야, 네가 번 돈을 다 쓰면 어떡하노 했지만 속으론 자랑스럽고 고마웠다. 그날의 회식은 고기 맛 때문이 아니었다. 아이가 건넨 그 마음, 그게 진짜 봉투였지. 갈색 봉투 대신 구워진 고기와 웃음 속에 담긴 첫 봉투. 그 순간 깨달았다, 아이가. 아버지가 내게 봉투를 내밀며 말없이 담배만 피우시던 그 마음. 그게 바로 이런 거였구나. 지금 우리 애들은 봉투를 모른다. 월급날도 없고 갈색 봉투도 없다. 돈은 통장에 들어왔다가 자동이체로 싹 빠져나가더라. 집세, 대출, 카드값 남는 건 텅 빈 통장뿐이지. 애들은 그걸 통장이라 부른다 카더라. 이름만 달라졌지. 허망한 마음은 그대로다. 세상은 바뀌었는데 월급날의 무게는 여전하구마. 돌아보면 아버지의 봉투, 내 봉투, 그리고 아들 세대의 통장. 모양은 달라졌어도 가족을 위해 내어주는 마음은 똑같았지. 아버지는 봉투 하나로 우리를 지켜주셨고, 나는 그 봉투 붙잡고 아이들 키웠고, 이제 애들은 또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마음을 건네고 있더라고. 그게 인생이지 뭐. 세대가 이어지고 마음도 이어지고 갈색 봉투에서 텅 빈 통장까지 그 속에는 늘 사랑이 있었던 거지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더 많은 이야기는 황금오후TV 구독하면 매일 만날 수 있습니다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